내일이 이제 쫑비 등원 첫날이라 이렇게 등원 준비물을 앞에 준비를 해놨어요. 이거는 교복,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여기 보면은 똑같아요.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데 여기 여벌옷. 근데 조금 다른 점은 로고가 있거나 아니면 프린트가 있는 그런 옷은 못하고 무조건 플레인. 무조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그렇게 준비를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어, 그리고 타월이랑 미술놀이. 뭐 지저분한 집에서 안 입는 옷을 넣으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레인한 옷을 넣어야 되고, 물통은 한국에서 쓰던 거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어, 양치컵이랑 양치 물품들, 마스크 이제 케이에프 되는 걸로 준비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짐싸기 영상에서 소개했던 이 블루본 마스크 요거를 좀 넉넉히 넣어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내일 쫑비는 등원을 할 것 같아요. 내일은 첫날이라 한 1시간 정도 저랑 같이 있다가 올 예정이라서 뭐 본격적인 시작이다 이럴 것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어쨌든 시작했습니다. 화이팅!
좀 열어줄까? 어머, 쫑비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학교.
오늘은 쫑비의 첫 등교를 하는 날입니다. 쫑비 한번 보여줘. 어떻게 입었는지 한 바퀴 돌아봐. 따따따따따. 쫑비는 오늘 판야덴 교복을 처음으로 입었습니다. 쫑비가 다행히 요 치마 바지 요거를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학교 가는데 되게 오히려 기대를 했어요. 치마 바지 입는다고. <laughs> 저희가 원래 등교 시간이 여덟 시 십오 분 그쯤인데 어, 첫날이라 오늘은 열 시쯤 학교를 가야 돼요. 오늘은 한 시간 동안 저랑 쫑비랑 같이, 그리고 내일도 아마 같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어린이집처럼 이렇게 이런 적응 기간 가져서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다른 학교 투어 했을 때는 이런 적응 기간이 없는 학교들이 꽤 많았거든요. 쫑비, 오늘 각오가 어때요? 처음 학교 가는. 잘할 수 있어요? 큰 소리로!
다
<laughs> 그럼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이제 쫑비 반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학교 가는 길이 너무 좋다.
오, 힐링돼.
갔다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파이팅! 전화했어요? 아, 쫑비야. 엄마 지금 집에 먼저 왔어.
엄마 집에 벌써 왔는데.
어, 알았어. 거기서 봐. 뭐야? <laughs> 이야, 진짜 무슨 리조트 같아. <laughs> 이 자리를 받았는데 쫑비가 안에 들어가고 싶대요.
음. 좋네.
와.
No, no,
저희는 그래서 안쪽 자리로 왔습니다. 아, 여기도 좋네. 커피를 주문했고요. 이곳은 모카. 쫑비는 망고 주스를 주문했습니다.
까요?
아, 너무 쓰다.
끝, 됐어.
음, 진짜 fresh 망고다. 쫑비야, 이거 진짜 fresh 망고다. 리얼 망고. 맛있다, 니 거. 쫑비 오늘 학교 어땠어? 오, 진짜? 근데 좀 긴장되기도 했지. 우리 내일부터는 밥을 아침에 든든하게 먹고 가자. 쫑비가 거기 가면은 긴장을 하기 때문에 밥을 든든하게 배를 배심으로 해야 돼, 배심으로.
엄마는 어땠어, 오늘? 저번에.
나도 덩달아 긴장했지 뭐. 재밌었어, 근데. 애들 어떻게 하는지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고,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 쫑비 오늘 잘했어. 최고.
이거 약간 훌라 같은데? 이렇게? <laughs>
<laughs> 어, 야, 온다, 온다. <laughs> 오늘의 식사입니다. 저런.
음. 안 맵네.
음, 달달. 달달하니 맛있다.
이거 좋다. 어떻게 생겼냐?
첫 입학 축하 식사로 딱 좋네.
그래. 음, 이거 되게 부드럽다.
그래? 음.
이게
맛있다. 응.
부드럽지?
맛있지?
우리 저기 가봤어, 너? 저기 폭포 있는데?
저희는 오늘 밥 먹고 이제 또 다른 토요타 매장 왔어요. 저번에 그 매장 갔는데 제가 후기를 말을 안 했는데 어, 차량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생각했던 차량이 있었는데 태국은 사실 어, 차량 옵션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일본 차가 주로 많고, 그리고 우리나라 차나 아니면은 국산차 이런 차들은 다 세금이 너무 높아서 사실 옵션이 뭐 거의 일본 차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일본차 위주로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아마 이 차를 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스탁이 있는 유일한 차라고 하루 만에 받아갈 수 있는 차라고 하더라고요. 문 닫을게요. 쏙 들어가세요. 오늘 첫 등원 잘해서 쫑비 선물 하나 사주기로 했는데 자동차를 갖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야몰 갔다가 없어서 지금 센트럴까지. 또 마음에 드는 거 찾았으면 됐지 뭐. 쫑비야 드디어 찾았다. 예! 오늘 첫 등원 기념 자동차 사기 미션 성공! 아침에 <laughs> 거의 피난민 수준으로 <laughs> 전투입니다. 전투. 먹고 이제 학교로 가야 되기 때문에 타이머를 맞춰놓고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응.
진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응, 고등학교 때 같아.
둘째 날 등원합니다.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
<laughs>
예!
문제점을 저희가 하나 발견했어요. 저희가 지금 차가 없는데 택시가 진짜 잘 안 잡혀요.
차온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겨우겨우 택시를 한 십 분? 십오 분 만에 잡아가지고
판야덴. 야, 야.
어제 차를 사기로 했는데 이제 오늘 가서 가계약하고 뭐 그럴 거라서 빠르면은 이번 주, 그리고 늦으면은 아마 다다음 주 정도에 차가 나올 것 같아서 지금 그동안은 계속 이렇게 좀 불편하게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쫑비 오늘도 화이팅!
응. 엄마 오늘도 화이팅!
네. <laughs>
와, 꽉 차 있네. 이게 등교 모습이구나.
근데 쫑비 오늘은 좀 춥다. 아침에 오니까, 그치?
안 추워.
안 추워? 오늘은 마츠다를 와봤습니다. 어제 토요타로 거의 결정을 했었는데 길 가다 보니까 마츠다가 디자인이 좀 더 여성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정신이 없어서 사진을, 아, 촬영을 하나도 못했네. 차를 사실 거의 결정을 했다가 그래도 좀 너무 섣부르다. <laughs> 한 군데만 더 가보자 해서 마츠다로 갔는데 어, 디자인은 예쁜데 어, 안에 그런 옵션 같은 게 좀 아쉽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앞치마를 가봤다.
그래가지고 아마도 도요타로 할 것 같습니다. 쫑비는 참고로 오늘 이제 둘째 날이었죠. 저랑 같이 들어가서 오전 내내 이제 두 시간 같이 있었는데, 아, 일단 굉장히 피곤하고요. <laughs> 근데 쫑비가 비교적 잘했어요. 쫑비 반이 이제 nursery라고 해서 쫑비보다 아래 연령대 아이들이랑 같이 지내는 반이거든요. 근데 쫑비가 아직 말이나 이런 걸 잘 못하니까 그 아이들은 아직 이제 말 트이기 전에 아이들이 많아서 오히려 <laughs> 이제 지금 쫑비 그 언어 수준에는
찌, 찌 말 못해. 그리고 릴리 말 못해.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쫑비 수준은 그 친구들이랑 노는 게 또 잘 맞더라고요. 쫑비가 또 친구들 챙겨주는 것도 좋아하고 이래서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지내다가 왔어요. 쫑비 오늘 어땠어?
맛있, 재밌었어.
재밌었어?
그리고 맛있었어.
맛있었어, 간식도?
이거, 이거.
아, 이거, 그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쫑비 첫 등교를 마치고 저는 요 바로 앞에 커피숍이 조그맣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기다리던지 아니면 거기서 커피를 사가지고 저기 바로 옆에서 쫑비가 가끔씩 좀 보면서 있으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쫑비는 첫날이라 <clears throat> 얼떨결에라도 어쨌든 잘 들어갔어요. 마지막에 아, 가지 말라고 막 그러더니 <clears throat> 그래도 다행히 혼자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좀 지켜보는데 혼자 이렇게 멀뚱멀뚱 쫑비가 있는 거예요. 그걸 보는데 마음이 너무 안쓰럽고 <clears throat> 눈물이 좀 찡하게 나더라고요, 저도. 다 그런 거죠 뭐. 이런 과정이 있어야 또 쫑비가 성장하는 거니까. 여기 서밋 커피라는 곳이 바로 쫑비 학교 옆에 있어서 요런 자그마한 카페예요. 저는 카푸치노 하나를 주문을 했습니다. 마셔봤는데 맛있네. <laughs> 지금 쫑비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입구인데 여기서 편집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너무 꼬질꼬질해. 여기 있어야 좀 제가 안심이 될 것 같아서 쫑비 한 번씩 보고 쫑비랑 인사도 좀 해주고 그래야 쫑비도 안심될 것 같고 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 만에. <laughs> 일부러 여기 학교 앞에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선생님이 도서관에 간다고 했던 <laughs> 게 지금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쫑비네 반이 돌아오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럴 줄 알았으면 커피숍에서 편하게 할걸. 어디가 됐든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행복해요. 쫑비가 친구들 간식 나눠주고 있네요.
ห้องพิมพ์เนี่ย เอาผ้านั้นมาให้ครูสิคะผ้านั้นน่ะ
온다 와. <laughs> 뛰어온다. <laughs> 쫑비야.
아, 어서와. 책도 빌려오고 나머지는 쫑비가 다 읽고 하나는 선생님이 읽어주셨어?
응.
쫑비가 간식 시간에 막 친구들 나눠주던데? 뭐 나눠준 거야?
우유.
우유! 우유는 쫑비가 다 나눠줬어? 와. 예, 한식 소리 질러!
예.
한식을 시켰습니다. 김치찌개랑 제육볶음, 잡채, 해물파전. 너무 행복하다. 먹어볼까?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음, 한식이야.
역시 한식이야?
엄마, 엄마가 미안해. 아이, 아이 먼저 미안해 하면 엄마도 미안해 해.
음! 그래.
미안해.
응, 엄마도 미안해.
응.
음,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싹 내려간다.
음,
<laughs>
아니, 안 내려간다.
음, 이런 고춧가루를 먹어야 돼, 한국 사람 확실히.
음. 잘 시켰지?
음, 딱이다.
<laughs> 음. 꼬마유령 good morning. 오늘도 판야덴 화이팅! <laughs> 어, 또 시작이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쫑비 학교 넷째 날입니다. 오늘도 쫑비 혼자 들어가는 날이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어제보다 한 시간 더 학교에 있다 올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은 저랑 응보씨랑 오리엔테이션이 있어가지고 쫑비는 학교 들어가고 저희는 또 이제 거기 가서 오리엔테이션 듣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잘해! 쫑비 오늘도 화이팅! 응. 오늘도 유일한 카페 서밋 카페 왔습니다. 평화로워. 커피는 오늘도 적다. 어, 지금 오리엔테이션 끝나고 쫑비 픽업하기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아서 여기 카페 왔어요. 음, 여기 너무 평화롭고 좋아. 아무튼 뭐 오리엔테이션은 별다른 건 없었고 그냥 이제 뭐 판야덴에서 한테 어떤 거를 이제 중요한 가치를 두고 가르치는지, 그리고 거기서 부모가 해야 할 역할, 어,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 되는지는 정말 기본적인 것들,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오티를 했고 한 시간 정도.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학-, 판야덴 학부모회, <laughs> 학부모위원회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여기도. 또 고민을 하다가 제가 처음에 적응할 때 좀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입을 했어요. 근데 똑같아요. 학부모회를 가입을 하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약간 봉사, 학교를 위한 봉사 같은 거 이런 거 제가 원하면 할 수도 있고, 뭐 미팅 있으면은 가서 이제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뭐 정보 교환도 하고 뭐 이런, 어, 커뮤니티고, 그 가입하고, 그리고 오늘 이거 배지, 배지를 갖고 왔습니다. 쫑비 배지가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어떤 애 어떻게 찍었는지 알아, 자기?
몰라.
사진 이러고 남자애.
<laughs>
그리고 저는 이 시간이 지금 어제부터 너무 힐링이에요. 쫑비 넣어놓고 진짜 한두 시간이라도 약간 저만의 시간을 갖는 바로 이, 이 시간.
근데 우리 찾았어.
이렇게? 아, 선생님이 쫑비 찾았어.
아니, 다 찾았어.
다 찾았어. 하이드 and seek 했어, 오늘?
응.
아,
노란.
노래하는 거 안 했어? 어. 오늘도 등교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금요일이에요. 이번 주에 마지막! 벌써 학교 오 일차. 잘하고 있어. 아마 학교가 풀 데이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 풀 데이가 맞다면 쫑비는 낮잠까지 자고 옵니다. 점심도 먹고.
응. 응.
엄마가 쫑비야 하리보 딱 들고 그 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을게.
해보가 뭔데?
곰젤리 딱 들고서 쫑비야 여기야 이렇게 하고 있을게. 무슨 색깔 들고 있을까?
핑크.
핑크. 알았어. 그러면 쫑비 잘 다녀올게요. 오늘은 air pollution이 아주 안 좋은 날입니다. 맞아, 이렇게 안 좋았어. 어, 오늘처럼 이제 공기 대기질이 안 좋은 날에는 그냥 교실 안에서 문 닫고 그 안에서만 이렇게 활동하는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오티 때도 그 공기 질에 대해서 되게 강조를 많이 하셨는데 실내 공기질이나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신경은 나만 안 쓰고 있다. <laughs>
응.
지금 갓파랑 가고 있어요. 응붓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집에서 자고 있고 저 혼자 동네 탐방도 할 겸 겸사겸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그랩이 진짜 잘 돼 있는데 되게 짜증나요. 잡히는 거 자체는 잘 잡히다가도 막 잡혔다 취소되기도 엄청 잘 되고 뭐 한참 멀리 있는 그랩이 잡히기도 하고 뭐 십 분이라고 했는데 이십 분, 한 시간 막 이렇게 걸리기도 하고 그랩 기다리고 하는 게 이게 짜증만 나고 끝날 일이 아니라 진짜 체력적으로 너무 아이한테도 그렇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빨리 좀 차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치앙마이에서 이 차가 없으면은 뭐 불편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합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갓파랑 가서 카페에서 일도 좀 하고 그리고 거기 장도 좀 보고 혼자 좀 조용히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해요. 쫑비는 오늘 두 시까지니까 너무 신납니다. 자유. 여기 갓파랑 스타벅스 왔어요. 여기 좀 뭔가 되게 치앙마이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한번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지금 편집하고 어, 장을 엄청 봤어요. 여기 엘피 코리안이라고 한국 마트가 가파랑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 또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당장 먹을 것만 조금 샀습니다. 하지만 그랩은 여전히 오지 않고 있다. 왜 이래 진짜. 아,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쫑비 픽업하러 판야덴 왔습니다. 이게 내 선물이야? 한번 열어줘, 쫑비가. <laughs> 내 건 많이 빽빽한데.
아빠 거는 한 줄이네.
<laughs>
그래도 좋아, 아빠는.
쫑비 봐봐.
아,
매일 청소 아줌마 온다고.
정리해 놓는 거야?
어.
아,
아주머니가 가져갈 수도 있다고.
아,
버렸어.
아, 버릴 수도 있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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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써서.
대단하네. 아,
아, 청소 아주머니 할게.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깨끗하게요. 아, 구석구석. 정말 구석구석.
여기가 제일 많은 거예요?
아, 맞아요. 아이, 잘한다. 자, 고맙습니다.
아직
아직이에요? 네.
더 해야
아, 좀 그만해, 쫑비야. 네가 이거 다 하면 내일 청소하러 오던 아줌마 일을 뺏는 거야.
일 뺏고 싶어.
아. <laughs> 아니, 뭘 뺏어.
일백구십.
일을 뺏고 싶어?
그 아줌마 일 뺏고 싶어.
<laughs> 일을 왜 뺏어? <laughs>
그 아줌마 일 뺏고 싶어.
그 아줌마 누군지 되게 궁금하다. <laughs>
아줌마 얼마나 서운할까.
그러니까 왔는데 할 게 없어. 아, 잘했다. 그렇지, 거기 꼽는 거야. 됐어.